안녕하세요. 도심권 50플러스센터 이룸 강사 임정남 인사드립니다. 저는 FunFun한 클라우드 세상 스마트폰 200% 활용하기 강좌를 맡고 있어요. 제가 스마트 강사가 된 이유는 직장생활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알고 모르고의 차이는 한 뼘에 불과한데 문턱 너머 세상은 그야말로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죠. 한 예로 직장에서 신입사원에게 받아야 할 자료를 받지 못해 무척 애가 탔던 경험이 있습니다. 선배님, 제가 엑셀을 몰라요 라는 고백을 들으며 제가 놀랐던 것은 직장인이 엑셀을 모르면 1시간짜리 일거리가 며칠씩이나 걸릴 수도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제가 이 50 플러스 센터에서 그 첫 수강한 스마트 10종 세트가 준 충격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클라우드를 모르면 불편함도 필요성도 못 느끼지만 알고 나면 거기에 펼쳐진 세상은 무궁무진하다는 거였어요. 업무 효율이 마치 유치원생과 대학생 차이만큼 엄청나게 크다는 점이었죠. 클라우드 세상과 만난 스마트폰은 예를 들자면 움직이는 오피스 도구가 됩니다. 종이 문서를 입력하는 수고 없이 뚝딱 디지털 문서로 변환시키고 팩스도 보내고요. 집에서 컴퓨터 작업하다 바삐 길을 나서면 스마트폰만으로 확인과 수정이 가능합니다. 말로 글을 쓰고 인공지능 비서가 기다리고 있는 스마트폰 하나면 전 세계를 손에 쥔 듯이 들여다보고 감상도 할 수 있는 세상, 바로 FunFun한 클라우드 세상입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세상에 들어서는 문턱이 그리 높은 건 아닙니다. 이름표만 붙여주면 돼요. 열린 학교 때 수강생들이 한결같이 말하는 제 강의의 특징은 너무나 쉽다는 거였어요. 세팅하고 몇 가지 원리만 집중적으로 학습하기 때문이죠. 필요한 정보를 한 곳에 모으고 나면 복잡함이 사라집니다. 갈피 없던 제가 빨리 강사로 자리 잡게 된 것도 바로 이 클라우드 덕분이에요. 새로운 도전을 앞둔 여러분들도 자기만의 삶의 기록들을 잘 갈무리해 빛나는 미래에 한번 도전해 보지 않으시겠어요? 저 임정남은 클라우드로 들어가는 길목에서 작은 디딤돌 하나 놓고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